하루에도 열두 번 쓰는 후뚤마뚤 만능 냄비. 집에 냄비 많지만 요즘 가장 많이 쓰는 건 바로 얘. 페닐로 고메 멀티팟. 요즘같이 추운 날 보리차나 작두콩차 허브에 끓여 물 빠지게 망 걸어둔 뒤 따뜻한 물 충전 완료. 요리할 때 육수 우려서 바로 따라 쓰고 남는 육수는 킵. 음척이에 탁탁 털어 뒤처리도 깔끔. 나물 씻고 그대로 넣어 데친 뒤 찬물 샤워까지 한 번에. 길쭉한 어묵꼬치 푹 잠기게 끓이고 파스타 삶아 그대로 팬에 붓고 면수도 바로 추가. 면 안 껴서 너무 편함. 튀김할 때 기름 안 튀고 걸쳐서 기름도 쏙. 라면 두 개 넉넉하고 열전도 좋아 면발도 탱탱해요. 먹다 남은 국찌개 데워 국자 없이 따르고 팔팔 끓여야 하는 식기소독 인서트망 덕분에 간단하게 완료. 데우기도 식은 죽 먹기. 물 끓이는 냄비답게 인서트망 포함인데 가공 촘촘하고 국산의 전해 연마 완료. 편수 손잡이에 내부 눈금 깔끔하게 따라지는 물콕. 바닥부터 옆면까지 삼일육 티아이 통 오 중. 아래만 끓는 바닥 삼 중과 달리 끝까지 열이 올라와 물이 정말 빨리 끓고 주전자코 세척 어려운데 이건 쓱 닦으면 예쁘기만 한 줄 알았더니 너 진짜 만능이다.